오월의 기도. 청보리 푸른 물결, 넘실대는 보리밭 물결, 오직 바람 따라 출렁출렁 보리밭 끝자락에서 마음도 출렁입니다. 나 또한 가녀린 청보리이오니 보드라운 봄바람으로 내 영혼을 흔들어 주소서. 동풍에는 서쪽으로, 남풍에는 북으로만 나를 휘게 하시고 서풍에도 서쪽으로 향하겠다는 오만은 꺾어 주시옵소서. 내 영혼에도 시시때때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시고 밝은 햇빛으로 보듬어 주소서. 나 이제 여물어가는 청보리가 되게 하소서. 가라지를 뽑아낼 때 나 또한 뽑혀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섭리 따르게 하시고 알곡되어 곡식창고에 들어가게 하소서. 아멘.